현재 뭐 하는 거야?
달고나 커피.
달고나 커피.
오늘은요, 달고나 커피를 만들어 볼 거예요. 나는 커피를 다 따고, 저는
무슨 커피인지.
스타벅스 가루 커피고요. 설탕 안 든 그냥 가루 커피고요. 이거를 이제 숟가락으로 한 몇 스푼 정도 되는지 한번 볼게요. 오, 이렇게 한 스푼, 이렇게 많이 한 스푼이라고 하고, 어머, 이렇게 크게 한 두 스푼 정도 되겠죠? 이렇게 넣고, 그다음 설탕을 똑같이 넣어요. 한 스푼, 두 스푼. 이게 숟가락이 오목하지 않아서 물은 좀 많이 넣을게요. 하나, 둘, 셋, 세 스푼 정도 넣고 얘를 막 섞어요. 이렇게. 이거를 400번 정도 젓는다고 알고 있는데요. 400번 저어서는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한번 저어볼게요. 아니야, 야, 이거 2000번 저으라 했거든.
2000번?
제가 유튜브 영상 많이 찾아봤거든요. 2000번 정도 저어야 나온대요. 그럼 제가 한 몇 번 저었을까요?
개못생겼다.
너무 힘들어요. 끄아. 할 수 있어, 수연아. 포기하지 마. 이렇게 약간 좀 이렇게 부푸는 것 같지 않아요? 처음 했을 때보다.
뭔가 그래. 어, 맞아.
자, 이제 무민네 컵, 무민 엄마 만든 무민네 컵에 우유를 이렇게 붓고요. 이거를 이렇게 위로 얹어야 돼요. 숟가락으로. 과연 가라앉는 거 아니에요? 오, 떴어! 오, 떴어. 여기 층 보이세요? 아, 이게 두 개로 할 걸 그랬나 봐요. 그럼 빨리 휘핑기로 하면 얼마나 걸릴까 해가지고 휘핑기로 하나 더 해볼까요? 왜냐면 휘핑기는 얼마로 되는지 궁금할 거 아니에요. 이거 저희 몇 분 걸렸죠? 20분? 20분 정도 걸렸다고 하니까 궁금하니까 핸드믹서로 하면 여기 지금 보이면 층 생겨 보이시죠? 핸드믹서로 하면 얼마나 걸린가 해볼까요?
나도. 냄새 완전 좋다.
휘핑기로 하면 얼마나 걸릴까? 휘핑기를 아까 계량은 했으니까 커피는 그냥 넣을게요. 자, 여기 성민이 부어요. 여기. 오케이. 옳지. 자, 아까 이거 스푼으로 2스푼 넣었죠, 저희가. 한 스푼, 2스푼 넣고, 물은 아까 저희 3스푼 넣었기 때문에 한 스푼, 2스푼, 3스푼 됐어요. 얘를 먼저 꽂을 거예요. 이렇게 꽂고 해볼게요. 지금 약간 묽어졌긴 했는데 물을 더 많이 탔나? 지금 제가 설탕을 좀 더 넣어야 될 필이 왔거든요. 리얼로다가. 이렇게. 지금 이게 더 빠른 거예요?
아니, 안 빠른 것 같아.
똑같죠?
지금 10분 넘은 것 같은데.
뭐야. 전 그냥 숟가락으로 하려고요. 너무 숟가락이 훨씬 빠른 것 같아. 손으로 다시 한번 <laughs> 저어보도록 할게요. 된 것 같으니까 여기 할까요? 하나 더 할까요?
하나 더 해서 비교하는 거야.
하나 더 하자.
자, 이거는 이제 핸드믹서 플러스 손믹서.
손맛, 손맛.
이것도 떠. 오, 양도 더 없는 것 같지 않아요?
잘 됐네. 맞아.
아니, 핸드믹서 잘 된다고 그랬는데.
역시 손맛이 한국인은.
아, 이게 더 양도 적은 것 같아. 이게 딴 사람들은 커피를 많이 하잖아요. 저희는 커피를 적게 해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저희도 양 많이 하면 사람들처럼 한 이만큼 나오지 않을까요? 맞죠? 됐어. 완벽해. 자, 이건 제가 만든 거고요. 이건 고모부가 만든 거예요. 알겠시겠죠? 여러분? 이거는 핸드믹서로 하다가 핸드믹서가 더 안 된 것 같아서 손으로 한 거고, 이건 처음부터 끝까지 손으로 한 건데, 핸드믹서가 더 잘 된다 했는데 저희 손이 더 잘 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손으로 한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끝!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댓글까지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이게 뭐냐고.
몰라.
<laughs>